안녕하세요. 몸과 마음을 함께 단련시킬 수 있는 이곳 new york yoga 언니 채널 Kate입니다. 오늘 함께 하실 영상은 우리 몸의 밸런스를 맞춰줄 수 있는 몇 가지 요가 동작들인데요. 오늘도 끝까지 함께 따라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 우선 매트 앞쪽으로 오셔서 천천히 엉덩이 살짝 앞으로 당겨내서 꼬리뼈는 바닥 쪽을 향할 수 있게 해주시고요. 두 발바닥 11자로 맞춰내서 엉덩이, 그러니까 우리 골반 넓이만큼 벌려서 서주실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몸도 살짝, 가슴도 살짝 펴주시고 두 손은 자연스럽게 내 몸 옆으로 내려놓습니다. 내 머리 정수리는 하늘 향할 수 있게, 그리고 내 시선은 정면 바라보고 잠시 호흡하면서 머릿속 긴장도 풀고 몸의 긴장도 풀어보도록 할게요. 이때 눈 살짝 감으셔도 좋고요. 내 발바닥 내 코너로 바닥을 꾹 눌러내서 내 몸이 일자로 세워진다는 느낌으로 천천히 꼿꼿하게 선 자세로 호흡 들어갑니다. 호흡하면서 내쉬는 호흡마다 몸의 긴장 풀어내고 내 의식은 호흡에 집중해서 마신 호흡과 내쉬는 호흡이 같은 양만큼 나오고 들어갈 수 있도록 집중해 봅니다. 천천히 내 몸이 흔들리지 않는 중심을 찾아보시고요. 두 번 더 호흡 같이 할게요. 천천히 마신 호흡에 두 팔 양옆으로 활짝 펴주시고 손바닥 내쉰 호흡에 가슴 위로 확장.
천천히 두 팔 양옆에 내려놓으시고요. 눈은 살짝 떠주십니다. 자, 이 상태에서 우리 오른 무릎을 내 가슴 쪽으로 올려볼 거예요. 무게중심을 왼쪽으로 두면서 천천히 시선은 정면 바라보고 오른쪽 무릎을 가슴 쪽으로 올려봅니다. 그대로 두 손으로 무릎 바깥쪽, 무릎 살짝 밑에 쪽이죠. 바깥쪽을 잡고 내 몸이 뒤로 당겨지거나 앞으로 쏠리지 않게끔 우리 그대로 일직선인 자세 유지하면서 살짝 가슴 쪽으로 올려볼게요. 조금 더 편하게 보실 수 있게 이 상태에서 그대로 천천히 무릎을 가슴 쪽으로 올려줍니다. 잠시 자세 유지하면서 호흡하고 몸이 아마 흔들릴 수 있는데 그 흔들리지 않는 중심을 찾을 수 있도록 한 곳 멀리 바라보면서 자세 유지합니다. 한 번 더 호흡하시고 그대로 두 손가락으로 엄지발가락 잡고 앞쪽으로 쭉 뻗어볼 거예요. 왼손은 허리에 닿아주시고요. 내 몸을 천천히 펴봅니다. 너무 힘드신 분은 무릎 살짝 접으셔도 좋은데요. 그대로 펼 수 있도록 해보시고 호흡하고 내쉬면서 내 오른쪽으로 길게 뻗어볼 거예요. 천천히 다시 돌아와서 그대로 무릎 접고 다시 한번 가슴 쪽, <laughs> 가슴 쪽으로 쭉 당겼다가 내쉬면서 바닥에 내려놓습니다. 이게 말하면서 자세하면서 하다 보니까 조금 흔들림이 있는데 여러분들은 잘하실 수 있을 거라고 믿어요. 자, 이번에는 왼쪽 들어가 볼게요. 다시 한번 발바닥은 11자로 맞춰내고요. 골반 넓이만큼 넓혀서 바닥 꾹 눌러내고 다시 이번에는 왼쪽, 오른쪽에다가 무게중심을 두고 천천히 무릎을 올려볼 거예요. 그대로 내 가슴 쪽으로 쭉 당겨줬다가 호흡하면서 천천히 두 손가락으로 엄지발가락 잡아서 쭉 뻗어봅니다. 호흡하시고 시선은 한쪽, 한 곳 멀리 바라보면서 자세에 집중해 볼 수 있게끔 해보시는 게 좋고요. 천천히 호흡 가다듬고 왼쪽으로 길게 뻗어볼 거예요.
호흡하시고 천천히 돌아와서 무릎을 다시 한번 가슴 쪽으로 쭉 당겨줬다가 천천히 내려주시면 됩니다. 잘하셨어요. 자, 그대로 호흡하고 마신 호흡에 두 팔 하늘 높이 올렸다가 그대로 수영하듯이 내려와서 무릎은 그대로 접어서 내 배와 허벅지가 닿을 수 있게끔 바닥으로, 상체 바닥으로 내려옵니다. 이때 호흡하면서 내 목, 어깨, 상체는 다 힘을 뺄 수 있게끔 호흡하시고 마신 호흡에 상체 반만 올려서 그대로 내 목에서부터 우리 꼬리뼈 위 등 있는 데까지가 일자로 뻗어질 수 있도록 등을 평평하게 만들어 보시고요. 내쉬면서 다시 한번 무릎 접어서 내 허벅지와 가슴, 배가 만나도록. 이때 한쪽 무릎 폈다가 다른 쪽도 폈다가 왔다 갔다. 그대로 두 무릎 접어서 다시 한번 내려오고 마신 호흡에 손바닥 바닥 위로. 자, 이번에는 여러분들의 초이스예요. 점프하던가 아니면 그대로 두 다리 하나하나 옮겨서 플랭크 자세. 호흡하시고요. 내쉬면서 chaturanga push-up. 마신 호흡에 up dog으로 올라오시고 내쉬면서 그대로 down dog 자세 유지합니다. 두 손바닥 바닥 꾹 눌러내서 꼬리뼈가 하늘 높이 올라갈 수 있도록 이때 두 발 뒤꿈치 쪽으로 체중을 실어서 꾹 눌러내 볼 거예요. 두 어깨도 귀에서 멀어지게 활짝 열어주시고 목 긴장도 풀고 세 번 정도 호흡 들어갈게요. 자신의 호흡 소리가 거칠지 않은지 이 상태에서 <laughs> 호흡을 유지해 주시고요. 천천히 마신 호흡에 오른다리 오른손 옆으로 길게 뻗어서 로어 런지 자세. 시선은 앞쪽 바라볼 수 있게.
한 번 더 호흡하시고 그대로 왼쪽 무릎은 바닥으로 내려서 발등이 바닥 닿을 수 있게 천천히 오른쪽 무릎을 길게 펴서 발바닥은 내 몸쪽으로 당겨줍니다. 이때 엉덩이가 틸트되지 않게끔 네모나게 유지해 주시고요. 그대로 내 등도 꼿꼿하게 펴질 수 있게 앞쪽으로 쭉 뻗어줬다가 이 자세 유지해 주셔도 좋고요. 천천히 내 바닥 쪽으로 가슴을 내려주셔도 좋고요. 한 번 더 호흡하시고 그대로 마신 호흡에 상체 올렸다가 다시 한번 로어 런지. 천천히 down dog 자세로 돌아옵니다. 자, 호흡하면서 마신 호흡에 배는 볼록하게 나오고 내쉬면서 배꼽이 쑥 들어가도록 두 번 정도 더 호흡해 보시고요. 마신 호흡에 왼쪽 다리 왼발 왼손 옆으로 그대로 시선 앞쪽 로어 런지. 천천히 오른 무릎 바닥으로 내려주시고 발가락 펴서 발등은 바닥. 천천히 왼쪽 무릎 펴서요. 발가락이 내 쪽 향할 수 있게 엉덩이 네모난지 한번 손으로 뒤 이렇게 만져보면 평평하게 느껴지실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등이 길게 늘어날 수 있게 펴주시고요. 천천히 바닥 쪽 향해서 내려옵니다. 마시고 내쉬면서 조금 더 내려오시고요. 그러면 이쪽 뒤에가 쭉 자극을 느끼실 거예요. 등은 평평해지도록 더욱더 유지해 주시고요. 한 번 더 호흡하시고 마시는 호흡에 상체 살짝 올려서 그대로 앞으로 왔다가 down dog 자세 다시 한번 유지해 줍니다. 손, 열 손가락 그대로 꾹 바닥 눌러내고 가슴을 조금 더 허벅지 쪽으로 당겨서 꼬리뼈는 조금 더 높이, 무릎을 접으셔도 좋고요. 펴주셔도 좋고요.
내 허리 위쪽이 이렇게 꺾이지 않게끔 목에서부터 우리 여기까지 일직선, 대각선 유지해 주시고 한 번 더 호흡하고 내쉬는 호흡에 그대로 무릎 살짝만 접어서 앞쪽 바라봐서 우리 그대로 양손 있는 쪽으로 점프할 거예요. 호흡하시고요. 그대로 점프. 이때 두 발가락 붙이고 발 뒤꿈치도 붙여서 우리 스쿼트 포즈 해서 두 손 가슴 위로 합장. 잠시 이 자세 유지하면서 호흡 가다듬고 어깨 너무 올라가지 않았나 한번 살펴보면서 살짝 내려줍니다. 등이 구부려지지 않게끔 몸은 천천히 펴주시고요. 꼬리뼈도 바닥으로 향할 수 있게끔 유지해 주십니다. 자, 한 번 더 호흡하고 그대로 두 손 바닥. 발 드디어 내리고 엉덩이 쭉 밀어서 다리를 그대로 펴주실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무릎이 너무 다음 자세 할 건데 무릎에 통증이 많으신 분들은 조금 피해 주시는 게 좋고요. 아니면 너무 힘드신 분들이나 좀 어렵다 싶으신 분들은 엉덩이 밑에 블락이나 우리 쿠션 같은 거 놓고 하셔도 좋아요. 이 상태에서 그대로 무릎을 접어서 내 발 뒤꿈치가 엉덩이 옆으로 오게 해줄 건데요. 이 자세가 너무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자세가 너무 힘드시면 여기다 이렇게 놓고 하셔도 좋습니다. 두 무릎은 붙여주시고 최대한 두 발 뒤꿈치가 엉덩이 양옆으로 올 수 있게 손바닥, 발가락 뒤로 가서 손가락, 발가락 쪽 향할 수 있게, 앞쪽 향할 수 있게 내려주시고요. 그대로 가슴을 하늘 높이 올려서 두 어깨가 활짝 열릴 수 있게, 목이 뒤로 너무 처지지 않게 살짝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일직선 될 수 있게 유지해서 호흡합니다. 이때 조금 더 유연하시거나 조금 더 딥한 자세를 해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팔꿈치 접어서 바닥으로 내려옵니다. 그대로 배를 올리는 것보다 가슴을 하늘 높이 올려서 자세 유지. 여기서 조금 더 깊게 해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그대로 뒤로 누우셔도 좋고요.
잠시 각각의 자세에 맞는 자세를 하시고 호흡 9번 정도 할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일부러 이렇게 자세가 안 되는데 되는 자세, 하고 싶은 마음에 하시지 않고 가장 편안한 자세로 유지하시면서 호흡하시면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 두 번 더 호흡하시고요. 천천히 팔꿈치 다시 한번 접고 손바닥으로 일어나서 그대로 발은 앉은 자세로 돌아옵니다. 자, 이번에는 두 무릎 앞쪽으로 길게 뻗어주시고요. 엉덩이를 들썩들썩해서 편안하게 바닥에 밀착시킬 수 있게 앉아주신 후에 <clears throat> 상체를 꼿꼿하게 세워볼게요. 발바닥은 내 쪽 향하게, 그러니까 발가락이 하늘 향할 수 있게 해주시고요. 그대로 무릎 살짝 접어서 마신 호흡에 두 팔 하늘 높이 내쉬면서 내 몸 상체가 길게 늘어난다는 느낌으로 배가 허벅지 위로 올 수 있게끔 천천히 천천히 내쉬면서 고개 바닥 향하고 어깨도 긴장 풀어줍니다. 이 자세가 유지되시면 천천히 무릎을 하나하나 펴주셔도 좋아요. 그렇지 않으시면 그대로 자세 유지하면서 내쉬는 호흡마다 배와 허벅지가 더욱더 맞닿을 수 있게끔 자세 유지하며 호흡합니다. 마지막 한 번 더 호흡하시고요. 마시는 호흡에 하나하나 몸을 하나하나 올려서 그대로 올라올게요. 잘하셨어요. 자, 이번에는 두 무릎을 접어서 이렇게 기역자? 기역자는 아니지만 발목과 무릎은 일직선 될 수 있게 올려주시고요. 등 평평하게 세워서 이 자세로 잠시 유지하실 건데요. 너무 힘드시면 허벅지 바깥쪽 이렇게 잡고 우리 등이 펴질 수 있는 자세만 유지해 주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여기 발목부터 무릎도 일직선. 자, 괜찮으신 분들은 두 손 앞쪽으로 길게 뻗어내 주시고 호흡 들어갑니다.
다리가 점점 처지지 않게끔 일직선 유지해 주시고요. 시선은 정면 바라봅니다. 등을 조금 더 펴보고 천천히 한 번 더 호흡하시고요. 그대로 다리 가슴 쪽으로 당겨서 천천히 등 바닥으로 내려올게요. 가슴 쪽으로 두 무릎 쭉 당겨주시고 그대로 두 다리 하늘 높이 올려서 꼬리뼈는 바닥으로 꾹 눌러낼 수 있게끔 발바닥이 천장 향하게 두 손은 양옆에 내려놓고 잠시 또 호흡할게요. 꼬리뼈 조금 더 바닥 향할 수 있게 눌러내 주시고요. 등이 너무 커브되지 않게끔 살짝 등도 바닥 쪽으로 꾹 눌러내면서 호흡 들어갑니다. 마지막 한 번 더 호흡하시고요. 천천히 왼다리 바닥 쪽으로 내려오고 그대로 무릎 접어서 왼손으로 오른쪽 무릎 바깥쪽, 오른손은 오른쪽으로 길게 뻗어서 손바닥 바닥 향하게, 왼손으로 그대로 오른 무릎 왼쪽으로 돌려내고 시선도 오른쪽으로 돌려서 우리 트위스트. 천천히 내쉬는 호흡마다 내 몸의 긴장도 풀고 여기서 가장 ideal한 자세는 무릎, 두 어깨 다 바닥 쪽으로 향할 수 있게끔 꾹 눌러주는 거예요. 천천히 마시는 호흡에 중간으로 돌아오시고 오른쪽 무릎 가슴 쪽으로 한번 쭉 당겨줬다가 그대로 다리 바꿔서 왼다리 90도로 접어서 오른손으로 왼쪽 무릎 바깥쪽 잡아주시고요. 왼손은 길게 뻗어서 손바닥 바닥 향하게 그대로 천천히 돌려내서 오른쪽으로 돌려내서 호흡 들어갑니다.
내쉬는 호흡마다 긴장 풀어내고 두 어깨도 바닥으로 꾹 내릴 수 있게끔 한 번 더 깊게 호흡하시고 천천히 중간으로 돌아올게요. 이번에는 두 다리 그대로 가슴 쪽으로 꾹 당겨줬다가 두 발바닥끼리 붙여서 그대로 바닥 향해 내려옵니다. 두 손은 양옆으로 내려주시고요. 잠시 눈 감고 이 자세 유지하시면서 호흡하겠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같이 해보셨는데 끝까지 함께 하셨을 거라고 믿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